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밤마다 귓가에 맴도는 앵소리, 그리고 다음날 아침 울긋불긋 올라오는 모기 자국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여름밤 보내고 계시진 않나요? 가뜩이나 더운데 이놈의 모기와 벌레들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고, 나이가 드니 모기 물린 자국도 더 오래가고 가려워서 잠도 안 오네 하고 한숨 쉬실 텐데요. 맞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피부도 약해지고 면역력도 전성기 같지 않아서 모기나 벌레 물린 자국이 쉽게 덧나고 2차 감염 위험도 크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꿀잠과 건강을 지켜줄 안전하고 효과적인 여름 해충 박멸 비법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들이지 않고 복잡한 과정 없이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방법들로만 쏙쏙 뽑았으니 눈 크게 뜨고 귀 쫑긋 세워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정조준 건강 콘텐츠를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 1. 모기장 and 기피제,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패 전략. 자, 먼저 모기와의 직접적인 접촉을 막는 방패 전략부터 알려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 만점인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 방패는 바로 모기장입니다. 에이, 요즘 누가 모기장을 써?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모기장만큼 확실한 물리적 방어막은 없습니다. 잠자리 주변에 모기장을 치면 모기가 아무리 덤벼도 절대 안으로 들어올 수 없죠. 요즘 나오는 모기장들은 옛날처럼 복잡하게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원터치, 팝업 모기장 같은 편리한 제품들도 많습니다. 침대 위에 텐트처럼 펼치기만 하면 끝. 에어컨을 틀지 않아도 바람이 솔솔 통하니 여름밤 잠 못 이루셨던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밤새도록 앵소리 들을 일 없이 푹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방패는 모기 기피제입니다. 모기 기피제는 모기가 싫어하는 냄새를 풍겨서 아예 우리 몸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똑똑한 방법입니다. 외출하실 때 꼭 뿌리거나 바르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팁! 모기 기피제는 피부에 직접 뿌리거나 바르세요. 옷 위에만 뿌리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한번 뿌렸다고 하루 종일 가는 게 아니에요. 제품마다 지속 시간이 다르니 외출 시간이 길다면 중간에 한두 번 더 발라주는 센스. 요즘은 뿌리는 스프레이형 외에도 바르는 젤 타입이나 스틱 타입도 있으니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그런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하지만 너무 많이 바르거나 상처 부위에는 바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2. 벌레 물렸을 때 덧나지 않게 응급처치 비법. 아무리 조심해도 기어이 한두 방 물리고 마는 모기나 벌레들. 일단 물렸다면 에이, 괜찮겠지 뭐하고 그냥 두시면 큰 코 다칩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물린 부위를 자꾸 긁다가 피부가 덧나거나 세균에 감염돼서 큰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바로 응급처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응급처치 1단계 시원하게 진정시키기. 벌레에 물리면 제일 먼저 가렵고 부어오르죠? 이때 찬 물이나 얼음으로 물린 부위를 찜질해주세요. 시원하게 해주면 가려움이 가라앉고 붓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손으로 벅벅 긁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피부 손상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물린 직후에 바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응급처치 2단계 간지러움 전문약 바르기. 약국에 가시면 벌레 물린 데 바르는 약이 아주 많습니다. 가려움을 가라앉히는 성분이 들어있는 연고나 로션을 깨끗하게 발라주세요. 혹시 집에 소독약이 있다면 물린 부위를 먼저 소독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절대 침을 바르거나 손으로 긁지 마세요. 그게 바로 덧나고 곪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아유 간지러워 할수록 더욱 침착하게 약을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우리 집 지킴이. 천연 해충 퇴치제 똑똑하게 만들기. 살충제나 독한 화학 성분은 아무래도 걱정되시죠? 우리 어르신들 건강도 생각해야 하고요. 걱정 마세요. 자연의 힘을 빌려 안전하고 효과적인 천연 해충 퇴치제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복잡한 거 딱 질색인 분들을 위해 제가 가장 간단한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계피 스프레이입니다. 모기가 계피향을 정말 싫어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재료도 아주 간단합니다. 통계피 주먹만큼 한 움큼 정도, 소독용 에탄올 또는 도수 높은 소주 자작하게 잠길 정도, 빈 스프레이병. 만드는 방법은 더 간단합니다. 통계피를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완전히 말립니다. 유리병에 말린 계피를 넣고 에탄올이나 소주를 계피가 잠길 정도로 붓습니다. 뚜껑을 닫고 2주 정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주세요. 가끔 흔들어주면 더 좋습니다. 2주 후 계피를 건져내고 남은 액체를 스프레이병에 담으면 끝. 이 계피 스프레이를 모기가 잘 들어오는 창문, 현관문 주변이나 하수구, 쓰레기통 주변에 뿌려주세요. 계피향이 모기를 쫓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옷이나 피부에 직접 뿌리는 것보다는 공간에 뿌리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말린 허브 주머니입니다. 라벤더, 로즈마리, 페퍼민트 같은 허브들도 모기나 벌레들이 싫어하는 향을 가지고 있어요. 말린 허브를 작은 주머니에 담아서 집안 곳곳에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해충 퇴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말린 라벤더, 로즈마리, 페퍼민트 말린 것을 구입하거나 직접 말려도 됩니다. 작은 천주머니 다이소 같은 곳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은 눈 감고도 할 만큼 쉽습니다. 말린 허브를 준비합니다. 작은 천주머니에 허브를 가득 채워넣고 입구를 묶으면 끝. 이 허브 주머니를 침대 머리맡, 옷장 안, 창가나 현관 근처에 놓아두세요.
은은한 허브향이 벌레를 쫓아낼 뿐만 아니라 향긋한 냄새 덕분에 기분까지 상쾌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4. 빈틈없는 철벽 방어. 집안 해충 유입 차단법. 아무리 방패를 들고 천연 퇴치제를 뿌려도 애초에 모기와 벌레가 들어올 틈을 막지 못하면 소용없겠죠? 마지막으로 우리 집을 해충으로부터 철벽 방어하는 가장 쉽고 중요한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방충망 점검은 필수. 혹시 우리 집 방충망에 구멍이 뚫리진 않았나요? 작은 구멍 하나라도 모기에게는 Welcome to my house 나 마찬가지입니다. 방충망이 찢어졌다면 작은 스티커형 방충망 보수 테이프를 붙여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창문과 방충망 사이에 틈새가 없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틈새가 있다면 문풍지나 스펀지 같은 걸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아주 작은 틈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두 번째, 하수구와 배수구는 꼭 막기. 화장실 바닥 하수구나 싱크대 배수구는 모기나 날파리들이 올라오는 주요 통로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덮개를 덮거나 배수구 망을 씌워두세요. 요즘은 역류 방지 기능이 있는 하수구 덮개도 잘 나옵니다. 락스 같은 세정제로 주기적으로 청소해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깨끗하게 관리하면 벌레들이 살기 싫어하는 환경이 됩니다. 세 번째, 현관문, 베란다 문틈새 막기. 생각보다 현관문 아래나 베란다 문틈으로 많은 벌레들이 들어옵니다. 문풍지나 고무 패킹을 활용해서 틈새를 막아주세요. 특히 밤에는 현관문 주변에 불이 켜져 있으면 벌레들이 더 많이 모여드니 저녁에는 불을 잠시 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작은 틈으로 들어오겠어 했던 그 틈이 바로 모기들의 고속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올여름 모기 걱정 없이 꿀잠 주무세요. 자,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모기, 벌레 퇴치, 안전하고 효과적인 여름 해충 박멸 비법 어떠셨나요? 힘들고 어려운 방법은 하나도 없었죠? 몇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하시면 올여름은 모기 걱정 없이 시원하고 편안하게 밤잠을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가려워서 잠 못 자고 긁다가 덧나서 고생하는 일은 이제 그만. 오늘 배운 지혜로운 방법들로 소중한 여러분의 건강과 꿀잠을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정조준 건강 콘텐츠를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어르신들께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